아, 알았어. 아, 진짜. 예파대검 안 들게. 야, 대검 여기다 넣어놓을게. 예파대검 넣어놨어. 오세요. 야! 야, 예파대검 꺼내. 아, 누가 이거 신청만 하고 포기하는 거요. 이럴 거면 왜 신청해? 포기할 거면 신청을 하지 마! 어? 아, 왜 이렇게 화가 나 있냐고요? 아, 치유한테 발려가지고, 예, 텐션이 좀 올라갔어요. 죄송합니다. 아, 가을 이분 또 왔네. 아유, 전에 졌는데 하필 또 정복 끼고 왔는데, 아, 자신있게 들어왔는데 됐다 이거. 나 전에 졌거든, 이 치유님한테. 치유랑 정령 여기 들어오지 말라고, 고독. 어? 아니, 나 같은 새끼 어떻게 하라고, 고독. 면제를 야, 이 야, 이 DP를 몇 천씩이야, 이. 아우, 씨. 나오네. 조용해라, 에. 너 누군지 체크한다, 에? 아, 어떻게 신청만 하고 안 들어오냐? 어? 어? 고맙다. 어. 꽁승이죠, 꽁승. 그렇지. 에이, 일부러 그러나? 이거 신청하면 그냥 바로 입장 돼야 돼. 야, 너 들어와봐. 그냥 누군지 궁금하니까. 너 그냥 들어오면 안 되니? 내가 한번 더 줄게. 그냥 들어와봐. 어? 아이씨. 아이씨. 아이씨, 왜. 해봐. 해. 아, 스왑 안 됐어. 아씨. 여기서 걸리냐? 아우, 씨. 예파 대금이 아깝다고? 예파 대금 15강이 아깝다고? 야! 50강이어도 안 돼, 임마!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50강이어도 안 돼. 빨리 쳐 죽여! 나 시간 없어. 빨리 쳐 죽이라고. 아우, 씨, 인성 터지네, 오늘. 뭘 자꾸 마법을 썼다 취소했다 썼다 취소했다. 빨리 죽여라. 뭐 3라운드까지 갈라 그래. 어? 와서 죽이라고 빨리. 참 어이가 없네. 참. 너가 안 죽여도 돼. 내가 죽을 수 있어. 내가 죽을게. 고생했다. 아, 씨. 야, 다시 들어와봐. 내가 혼내줄라니까. 야, 다시 신청해. 야, 제대로 할게. 여러분들 방금 그냥 장난이었어, 장난. 방송이니까 그냥 입 좀 털고 약간 좀 빡치는 것처럼 보이려고. 자, 제대로 할게요. 자, 다시 와봐. 들어와봐. 신청해봐, 빨리. 들어와봐. 아, 왜 이렇게 입장이 안 뜨냐?
지금 정령 들어갔겠지? 좋았어. <laughs> 설마 또 만나겠어? 이미 들어갔는데? <laughs> 자, 다음 상대 누굴까? 진짜 여기 고독투쟁에서 저 만나면 진짜 운 없는 거예요. 뼈도 못 추리거든요. 과연 운이 없으신 분은 과연 누구일까? 아이, 빨리 들어오세요. 살살 해드릴게요. 들어오세요. 편안하게. 내 집이다 생각하고 오세요. 아, 알았어. 아, 진짜. 예파대검 안 들게. 야, 대검 여기다 넣어놓을게. 예파대검 넣어놨어. 야! 야, 예파대검 꺼. 꺼내. 아, 뭐야. 아이씨, 뭐, 왜 또 들어와, 너? 아우, 캐릭터 기어가는 거 봐. 와, 씨. 원래 부시까지 쓰겄다, 너? 어? 야, 부시까지 쓰겄다. 용정? 장수호나 조용해라. 무슨 용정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대형, 씨!
더 공격할 수
야야, 너 가만히 있어봐. 용암이랑 일단 맞짱 뜨게. 가만히 있어보라고. 야, 오주마, 내가 딱 말할게. 내가 왜 고독에서는 졌지만 나중에 필드나 뭐 어디서 만나자. 어? 옆에 장군, 대장군이 있어도 무조건 너가 1번이야. 알았지? 너는 뒤졌어, 다음에 만나면. 야, 잡았어. 야, 용정, 야, 용의 정령 잡았어. <laughs> 야, 니 쫄다고 사라졌다. 어. <laughs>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일로 와봐. 아, 강풍이 없어. 나이스! <laughs> 날개 솥밥? 장난친다 또. <laughs>
거리가 너무 멉니다.
기다려봐. 야, 잠깐만 있어봐.
<laughs> 아유, 수호님 죄송합니다. 하필이면 또 저를 만나가지고. 예, 제가 아까 뭐 치유님이랑 정현님한테 좀 많이 털리긴 했는데 그건 그거고. 예. 아유, 오늘 재수가 없으시네요. 오늘 저를 만나시고. <laughs> 아이고.